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가 어제 광주를 찾아 현장 비대위를 열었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첫 지역 행보인데요. 호남의 압도적 지지에도 불구하고 정권 재창출에 실패했다며 몸을 한껏 낮추고 쇄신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보여주기식 반성과 사과를 중단하고 민심을 제대로 읽어야 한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박상훈 기자입니다.
고개 숙인 사과가 한참 동안 이어지고 짧은 침묵 뒤 광주 전남 시도민에게 던진 메시지는 반성과 쇄신이었습니다.
호남의 선택이 다시는 아픔이 되지 않도록 뼈를 깎는 각오로 쇄신하고 또 쇄신하겠습니다. 민주당의 모든 것을 바꾸겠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 지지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고 지방선거 승리를 향한 의지도 강조했습니다.
기록적인 사전투표율을 통해 수도권으로 전국으로 제사 기 민주정부 창출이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개혁적이고 혁신적인 공천으로 지방선거 승리를 이끌고 확실하게 지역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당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진정한 반성은 기득권을 버리는 것이라며 이번 지방선거부터 국회의원 공천권을 내려놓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민주당의 기득권이 가장 강한 호남에서부터 기득권을 내려놓는 혁신을 해야 합니다. 호남에서만큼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시민들이 진정한 지역 일꾼을 뽑도록 국회의원들이 공천권을 내려놓을 것을 제안드립니다.
자칫 보여주기식 사과 행보여서는 안 된다는 우려와 비판은 당 밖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대선 패배 원인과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슈 선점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비대위 구성이라든지 비대위에서 주로 나오는 메시지들이 그 방향과 일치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첫 지역 행보로 광주 전남을 찾은 민주당 비대위. 텃밭에서 던진 쇄신과 변화의 메시지가 진정성을 의심받지 않기 위해선 실천적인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각 시도당 공천관리위원회를 오는 이십오일까지 구성합니다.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조오섭 대변인은 각 시도당의 스물다섯 명 이내 규모의 공천관리위원회를 오는 이십오일까지 구성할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관위는 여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 당 외부 인원도 삼십 퍼센트 이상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민주당 광주전남 시도당은 공관위 구성이 마무리되는 대로 기초단체장과 광역기초의원을 선출하기 위한 경선 방식과 일정 등을 논의할 방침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민주당과 전라남도가 저탄소 에너지 정책의 하나로 추진한 것이 바로 전남의 해상풍력단지 건설 사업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당선인의 전남에 대한 주요 공약에는 해상풍력이 제외돼 있어서 새 정부에서 이 사업이 계속 추진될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전남에 대한 핵심 공약에 친환경 재생에너지 육성 사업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영암 간척지 중 염해농지 천사백이십일 헥타르를 활용해 태양광 발전단지와 스마트팜 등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윤 당선인의 전남 공약에는 해상풍력단지 건설은 제외됐습니다. 이 때문에 신안 일대에 추진하던 팔 점 이 기가와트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립 계획이 새 정부에서 자칫 중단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안과 갯벌 이 완전히 파괴하는 것에 대해서 과연 어, 전라남도가 고뇌에 찬 결단을 했는가? 엄청난 주민들의 민원이 있더라고요.
전남도는 대선 선거운동기간 국민의힘이 원자력 발전소 건립 추진 등을 밝혔지만 해상풍력을 반대한다고 내세우지는 않았다며 계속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전남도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립 계획을 차기 정부의 주요 지역과제로 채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된다 안 된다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음. 언급한 적이. 음. 원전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음. 그래서 이제 그 에너지 믹스를 이제 그 원전을 좀 높이고 음. 재생을 낮추고 그럴지는 모르지만은 음. 아직까지는 적용이 없다.
전문가들도 해상풍력은 저탄소는 물론 일자리 창출 등의 최적의 사업이라며 사업 추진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벨기에 이런 이태리 이런 애들이 막 하고 있습니다. 왜 하겠습니까? 바로 일자리입니다. 다음에 그 어떤 산업의 고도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이 이미 증명이 돼버렸습니다.
전남의 핵심 지역과제인 해상풍력단지 조성 사업이 차기 정부의 원전 건설 재추진과 맞물리면서 그 향방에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
전남 해상풍력단지 추진과 관련해서 드리워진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민들의 어업 보상 문제를 놓고 협상이 진행 중인데다 군부대에서 설치한 해안초소의 레이다 감시 장비 운용에도 지장을 초래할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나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상풍력 팔 점 이 기가와트는 십 메가와트 규모 터빈으로 환산할 경우 터빈 팔백여 개에 달합니다. 이 때문에 어민들은 터빈 건설 시 진동이나 소음으로 인해 이 일대를 산란처로 삼는 어족 자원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방부가 해안 초소 등에서 운용 중인 레이다 장비의 효능을 떨어뜨린다며 문제 해결을 전남도에 요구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레이더의 원리가 뭐 어떻게 씨씨티비처럼 보는 것도 있고 예. 어떤 거는 이렇게 레이더를 보내서 팅 해서 반사되는 걸 보고 하는 것도 있고 두 가지가 다 있는데 둘 다 문제가 돼요.
레이다 장비는 전파를 쏘아서 반사된 전파로 의심 선박 등 움직이는 물체나 물체와의 거리를 탐지해내는데 중간에 풍력 터빈의 날개가 돌아가며 레이더파를 반사해 주변 해역을 탐지하기 어렵게 만들어 군 작전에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남도는 풍력 터빈에 가려 잘 탐지가 되지 않는 소위 음영 구역을 줄이도록 해안 초소의 위치 조정이나 씨씨티비 등을 부착해 문제 해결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육지에다가 이 뒤에를 감시할 수 있는 어, 레이다 기지를 설치해라. 음. 그걸 협의를 했어요. 그래갖고 그렇게 하자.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돈은 그럼 누가 낼 것이냐? 발전사가 엔분의 일로 하는 거예요. 이제 자기 역량별로 해서 음. 그까지만 협의해 놓은 상태.
국방부는 이 때문에 지난 이천십삼 년 해상풍력 추진 시에는 터빈의 날개에 전파를 반사하지 않는 소위 스텔스 도료를 칠해줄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전남의 해상풍력 발전소 건립이 해양 경비 등 국가 안보 문제와 부딪히면서 합리적인 접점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김광진입니다.
광주시가 차기 정부 국정과제에 지역 현안을 반영하기 위한 국정과제 대책단을 발족했습니다. 국정과제 대책단에는 공약 실행반과 정부 협력반뿐만 아니라 광주전남연구원과 지역 대학, 시민사회단체가 참여하는 외부 협력단도 꾸려졌습니다. 광주시는 인공지능 도시와 광주형 일자리 시즌 투, 군공항 이전, 달빛 고속철도 조기 착공 등 대통령 당선인 공약에 포함된 지역 현안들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반영하기 위해 행정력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이맘때쯤 보도를 통해서 철거 위기에 놓인 나주의 민간 유기동물 보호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 노력이 수포가 되면서 결국 철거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버려지는 동물을 돌보려고 시설을 증축한 게 문제라고 하는데 유기동물들은 또다시 갈 곳을 잃게 됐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나주에 있는 유기동물 보호소 천사의 집. 큰 귀를 늘어뜨린 태미. 늠름한 풍산개 흰순이. 까만 귀를 쫑긋 세운 까꿍이. 민간 후원으로 운영되는 유기동물 백사십 마리의 안식처인데 다음 달 철거에 들어갑니다. 늘어나는 유기동물을 돌보려고 농지 위에 시설을 지었는데 건축법 위반이라며 철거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원래 저희가 해마다 한 백 마리 이상씩 구조를 했었는데 작년 사월부터 구조를 거의 중단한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입양을 보내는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유기동물 방 스물다섯 개 가운데 열아홉 개가 철거 대상입니다. 철거 명령에 따라 이 울타리와 사육사도 모두 철거해야 하는데요. 그러면 대형견 오십 마리가 지내던 공간도 사라지게 됩니다.
동물보호단체들은 지원책 마련을 호소합니다.
천사의 집 사례와 같이 불가피한 시설 개선에 대하여 실태조사를 통해 강제이행금을 유예하고 시설의 양성화를 위해 조건 없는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나주시는 시보호소 운영 예산도 빠듯한 데다 불법 시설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로서는 지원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설이에요. 현재 시설이 불법 자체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시에서 유기견 보호센터로 지정된 보호소가 아니고.
내보내야 할 동물 백여 마리. 천사의 집은 노령견이나 장애견이 많아 입양에도 애를 먹고 있다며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KBS NEWS 김혜린입니다.
여수시는 여수에서 거문도 항로에 새로 여객선을 건조해 투입하는 선사에게 여객선은 십 년간 감가상각비 또는 선박 구입 자금 이자의 일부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 거문항로는 두 개 선사가 운항하다가 지난해 시월 한 곳이 폐업하면서 운항 횟수가 하루 한 차례로 줄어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강진군이 도시민 열두 가족을 대상으로 체류형 귀농사관학교 입교식을 열었습니다. 올해 입교생들은 귀농 귀촌을 위해 서울과 경기 등 전국 각지에서 신청한 도시민으로 아홉 달 동안 강진에 머물면서 정착을 위한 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옛 목포 세관창고 복합문화공간의 새로운 명칭으로 목포 미식문화갤러리 해관 천팔백구십칠이 선정됐습니다. 목포시는 옛 목포 세관 본관터와 창고 두 동을 보수 정비하고 목포의 맛과 멋 등 특색 있는 콘텐츠를 더한 새로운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순천사랑 상품권 부정유통행위를 이달 말까지 집중 단속합니다. 불법 환전 등이 적발된 가맹점에 대해서는 가맹점 등록 취소와 함께 최대 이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사안에 따라 수사 의뢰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어제 광주와 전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가 이만 천 명을 넘었습니다. 광주에서는 요양병원과 지역 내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면서 어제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만 이천백십사 명이 확진돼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전남은 목포와 순천, 여수에서 각각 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는 등 어제 오후 다섯 시까지 스물두 개 시군에서 모두 구천백팔십일 명이 추가됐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가운데 병의원 신속 항원 검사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 안팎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이자와 담보, 보증료가 없는 긴급 경영자금 오백억 원을 지원합니다. 광주시는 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와 임신부, 장애인, 취약전 아동 등 십일만여 명에게 자가진단키트 구입 등을 위한 방역지원비를 일 인당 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일상회복지원금 신청기간도 다음 달 십오일까지로 연장합니다. 광주 지역의 여성단체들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광주전남 여성단체연합 등은 어제 국민의힘 광주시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구조적 성차별과 불평등은 여전히 일상을 지배하고 있다며 여성가족부 폐지는 성평등 정책 위축을 불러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여성과 소수자에 대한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국가적으로 성평등 추진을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곳곳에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에 서쪽 지역부터 시작돼서 오후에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내일 아침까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인 뒤 토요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다시 내리니까요. 토요일까지는 우산 챙겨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전남 남해안 지역은 최대 사십 밀리미터로 양도 꽤 많겠습니다. 남해안 지역은 비의 양도 많지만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고흥과 여수, 완도 등은 오늘 저녁부터 차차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광주가 십일 도 등 어제보다 사에서 구 도가량 높은 기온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 십육 도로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십삼 도, 곡성 십육 도로 어제보다는 일에서 구 도가량 낮겠는데요. 어제에 비해 쌀쌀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십오 도, 강진과 장흥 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십에서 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서해 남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모레까지 전해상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까지 비 예보 나와 있고요. 토요일 낮부터 기온이 다소 내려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